열심히 했어요. 그때 성령님이 역사하시니까. 성령님이 역사가 막 나타났는데 사람들이 보고 미쳤다고 생각했어요. 저놈들이 술을 마셨나? 왜 저러지? 하는데 그들의 입속에서 터져 나오는 메시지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메시지가 얘네들이 다 똑같은 유대인들의 언어가 하나가 아니에요. 언어가 다 달라. 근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명절이라서 수많은 저기 흩어져 있던 사람들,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서 와서 봤거든요. 근데 그들이 나고 자랐던 지역의 말로 그들이 언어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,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그 언어를 흩어버리신 거예요. 바벨하고 비슷하죠, 너무나도. 언어를 흩어버리셨는데 그 언어를 통하여서 복음의 메시지가 나타나기 시작. 이 복음의 메시지가 그들의 살았던 그 여러 지방의 언어로 드러나고 나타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어요? 이것은 선교다. 딱 들잖아요. 이 복음의 메시지는 이 세상 가운데 흩어져서 그 복음의 메시지가 드러나고 나타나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이 언어를 흩으셔서 그 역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역사가 너무나도 분명하다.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그렇게 느끼잖아요. 바벨탑 마찬가지. 내가 내 자아로 똘똘 뭉쳐있으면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죠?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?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우리고 깨지고 부서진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나갈 때 이 복음의 메시지가 능력들이 나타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. 26년도 우리의 마음속에 그 마음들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이렇게 나타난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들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이 신호는, 하나님의 이 뜻은, 하나님이 이 현상 가운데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는 우리가 그것을 잘 읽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한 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이 바벨탑 사건의 내용을 함께 또한 나누었습니다. 표면적으로는 부서지고 깨지고 흩어지고 뭔가 세워지지 않는 모습이지만 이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는 너무나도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구속의 그 모든 역사를 드러내시고 나타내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. 하나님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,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뜻을 헤아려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